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마련한 우리 동네 희망공약으로 시작합니다. 은평구 광역의원 선거구별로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갈현동과 진관동 주민들의 희망 공약을 들어보겠습니다. 손성희 기자입니다.
진관동의 최대 현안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사업입니다. 사업 계획이 나온 지 십 년 가까이 지났지만 사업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입니다. 경제성이 낮아 사업이 무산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현재는 사업 계획을 수정해 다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 주민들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조기 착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분당선 그 서북부선 그 공약 이 부분이 서울시장 후보님들이 같이 어, 결합해서 조기 착공하여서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함께 어, 빠른 그 완공을 그 추진해 주실 수 있도록.
진관동에는 북한산을 병풍처럼 두르고 있는 한옥마을이 있습니다. 한옥마을 주변엔 박물관, 미술관 등 다양한 문화시설이 있고 이 년 뒤에는 국립한국문학관도 생깁니다. 진관동 주민자치회는 한글 테마공원 조성을 희망공약으로 제안했습니다.
고전 번역원과 어, 진관사의 사가독서당, 그다음에 한옥마을, 우리 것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지역이 우리 진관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것의 대표적인 브랜드 한글, 한글을 외국 그 관광객들이 와서 체험할 수 있는 한글 테마랜드 그 체험 공간을 어, 기자촌 지역에 유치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갈현 일동은 최근 갈현일 재개발 사업구역 초등학교 신설 문제가 현안으로 떠올랐습니다.
갈현 일동에는 초중고 학교 자체가 없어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사업승인 인가 시에 계획되어 있던 초등학교 부지, 그 계획 그대로 학교가 유치되기를 원합니다.
갈현 이동 주민들은 학교는 많은데 청소년 문화시설이 없어 걱정입니다. 주민들은 선정 테니스장 부지에 청소년 문화시설을 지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선정 테니스장 부지는 서울시 소유로 시는 테니스장 시설을 정비한 후 운영을 재개한다는 계획인데 주민들은 테니스장보다는 청소년을 위한 시설이 시급하다고 얘기합니다.
학교가 열 개가 있으면서 아이들에 대한 그런 공간이 하나도 없는데 그 앞에는 선일이 있고 옆에는 대성이 있고 그다음에 옆 저 우측에는 선정고등학교 있어요. 딱 그 지점에 청소년 문화공간을 만들어줬으면 너무 좋겠다는 주민들의 굉장히 염원이 많습니다. 그걸 공약으로 하셔서 갈현 이동에 청소년 문화공간 같은 그런 하나를 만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외에도 주민들은 안전한 통학로 확보, 창릉천 개발, 앵봉산 편백나무숲 조성 등을 희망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헬로TV 뉴스 손성혜입니다.